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달타입니다. 오늘 이제 신규 시즌 플래시백 25 시즌이 출시되었는데요. 오늘 제가 엄청난 선수를 출시와 동시에 영입해왔습니다. 그 선수가 바로 누구냐? 린가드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미터 형이 또 서울의 캡틴인 린가드를 너무 좋게 평가해줬기에 저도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탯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짝발에 체력 9칸에 개인기는 4성, 어택 미드 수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속도와 패스 관련 스탯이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활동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175에 활동량 높높, 개인기는 라크로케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성은 중슈선호와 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린가드를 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가보자. 오, 뭐야? 아, 약발. 아. 오, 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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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뭐야, 이게 왜 PK가 아니야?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건 아니지. 오, 오, 오! 아, 까비. 야, 빠따랑 체감 좋은데? 오, 오, 야, 뺐어, 뺐어. 자, 가자. 그렇지! 나이스! 야, 씨. 야, 이거 괜찮은데? 야, 이거 약발이잖아. 야. 오케이. 그렇지. 그래서, 오! 뭐? 야, 이걸 따? 야, 그발디를 죽이고 따는데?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진짜, 야, 잠깐만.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데? 아니, 잠깐만. 그렇지. 됐고. 약발 슛! 오? 야, 왜 약발도 좋냐? 이거 뽀록인가? 야, 씨.
까비. 다시. 오? 자, 이렇게 린가드 한번 써봤는데요. 일단 개인적으로 솔직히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미패가 바뀌니까 코인 타실 분들은 이걸로 코인 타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쓰실 분들도 이걸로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솔직히 전 진짜 만족했어요. 여러분들도 만족해서 잘 쓰실 것 같아요. 네.